아니, 안 먹을래. <laughs> 나 이거 못 먹는다.
아, 이거 안 먹어.
어, 아, 담아놨어요. 보자, 뭐 뭐 시켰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다섯 개 시키고 음료 두 개 이렇게 시켰네. 음식 주문한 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해산물을 많이 시켰네.
มีทามารีนด้วยเนี่ย
대략 한 열다섯 개 시켰는데 근데 다 매워 보인다. 이거 매워서 수영이 니 다 먹을 수 있겠나? 봅시다. 이게는 맛살이고 새우, 뭐 살몬, 꽃게, 뭐 돼지고기, 오징어, 생새우. 야, 이거 생새우. 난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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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을 것 같은데.
เอาแบบไม่มี น้ำจิ้มไหม เอาแบบไม่มีน้ำจิ้มไหมแต่น้ำจิ้มกินได้ไหม
근데 밥도 나오나? 밥도 나와? 아,
잠시만요.
밥이 나와야지.
แป๊บนึงยังไม่มาไม่
이건 <clears throat> 나 이거 못 먹는다.
ไอ้ก็เอา โง่ แต่ว่าภาษาลาว I didn't know this one ยำยำยำยำย่องวัวอะไรไม่รู้อะก็ไม่รู้ไงก็ไม่รู้มันเป็นอันนี้ไงอ๋อนี่ป้ากินอันนี้ได้นี่เกลือข้าวโพด เอาวันครับ
<clears throat> 어, 이거 하나 먹어보자. 자, 이제 하나씩 맛을 보겠습니다.
อันนี้ fresh แบบ อันนี้ boil already.
음. 근데 저 새우가 민물 새우인지 바다 새우인지 모르겠네요.
Try this.
이건 어떻게 까먹을래? 까서 먹어라.
You like this?
맛있나?
No.
응? 별로?
You're not fresh. Salty, salty.
이것도 먹어봐라. 천엽.
이거 뭐야?
먹어봐라, 천엽.
I never try.
먹어봐라. 몸에 좋은 거다.
Really sick. 잠시만요.
맛있지? 괜찮지? 근데 나는 안 먹을란다. 나는 안 먹을란다. 이게 라오스 스타일 얌이라는 요리인데 뭐 그럭저럭 먹을만 하네요.
Oh, oh, except except this one.
이게, 이게 주 재료는 다른데 안에 들어가는 양념이나 소스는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거는 지금 다 망고, 망고고, 그 다음에 그 뭐 옥수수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라오스식 젓갈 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고추, 고춧가루, 그래서 맵고 달고 짜고 시고 뭐 네 가지 맛을 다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요리네요, 이게. 내가 보니까 이거는 밥보다는 이거 맥주 마실 때 안주로 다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네요. 다 안주 스타일이에요. 아니, 안 먹을래. <laughs>
Where is you? What's Korean say?
아니야. 천엽.
전혀.
응. 안 먹을래.
미안해요.
천엽.
안 좋아해요.
아, 나는 이거 진짜 못 먹겠다, 이거.
I cannot eat, sorry.
응. 나도 못 먹겠다, 이거. 그래도 뭐 이것저것 주워 먹다 보니 배는 부르네요.
You want try?
그래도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이게 다 고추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매워가지고 윤성이는 많이 못 먹었네요. 윤성이 니는 뭐가 제일 맛있더노? 응? 윤성아, 뭐가 제일 맛있어?
And fry.
야, 씨.
มีอันไหนอันนี้ อันไหนล่ะ เอาอะไร อันนี้ อันนี้ อ่า this one, this one, and this one. She say. ป้าป้า say
아직 아빠는, 아빠는 아직 먹고 있잖아.
오빠는?
어, 나는 일단 다 먹었는데 여기 새우, 새우 괜찮았고, 그 다음 여기 돼지고기도 괜찮았고,
Salmon also finish.
어, 저거 연어도 괜찮았고, 생새우 저거는 좀 조금, 어, 좀 별로였고 너무 비렸어.
This one 괜찮아요.
음, 저거 룩신 포크볼 저것도 먹을 만했습니다.
Why you not try this?
아니, 안 먹을래.
Why?
아니, 비려, 아니야.
Rare salmon have a ผักชี
비려, 비려서. 아, 회는 먹어도 내가 저거는 못 먹는다. 에, 안 먹을래. 아니, 아니. 아니, 안 먹어. 아. 얼마 나왔어요?
แสนแปดสิบห้าพันกีบ
이만 원 나왔네요. 이만 원. 요게 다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점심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이걸로. 포크볼하고 소세지 굽고 있네.